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뭔가 <clears throat> 정신없이 지낸 것 같아요. 이것저것 또 <clears throat> 준비하고 공부하고 이러면서 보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닙시다. 네, 말씀 나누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모두 건강관리 잘 해서 우리 몸을 또 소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이고요. 20장 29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아멘. 친구들, 믿고 보는 배우, 믿고 듣는 가수가 누가 있나요? 그냥 그게 제일 최근에는 아마 박은빈 배우님을 믿고 보는 배우로 많이들 꼽은 것 같아요. 너무 연기도 잘하고, 그쵸? 그냥 믿고 보는 거죠. 그 전에 연기들이 너무 좋았으니까 앞으로도 이 사람은 연기를 잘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죠. 또 믿고 듣는 가수는 또 누가 있을까요? 항상 어떤 노래들을 잘 해왔던 가수라면 앞으로도 내 그런 노래들이 너무 좋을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믿고 듣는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그냥 믿고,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검증이 됐잖아요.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이 사람의 실력을 알 수가 있었고, 그 검증된 실력이 앞으로도 유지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도마, 제자 도마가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다음에 도마 만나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을 이 도마는 의심합니다. 이 도마는 쌍둥이 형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추측하기로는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데 나는 이 예수님이 손바닥에 못자국 그리고 옆구리에 창이 찔린 자국이 그것을 내가 직접 보고 만지지 않는 이상 나는 믿을 수가 없다. 똑같이 생긴 사람일 수도 있지 않느냐 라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이 도마의 의심은 너무나 합리적이고 정상적이고 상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역사상. 죽었다가 이제 소생이라 그러죠. 숨이 끊어졌다가 다시 심장박동이 뛰게 되는 그것을 소생이라고 하는데 그런 적은 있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일어난 걸 믿으라는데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믿지 않는 것이 일단은 안전하잖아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믿는다라는 게 뭘까요? 성경에서 믿는다라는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전도사님은 하나 이야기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저한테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잘 설명해줘요. 좀 오래된 드라마예요. 제가 재밌게 봤던 드라마인데 파스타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거기 이제 그 남주인공, 여주인공이 나와서 대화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제 여주인공이 의심을 받는 상황이었어요. 억울한 어떤 누명을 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남자 주인공이 여주인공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를 뭘 보고 믿느냐? 어떻게 너를 내가 믿을 수 있느냐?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물증 다 있고 알리바이 다 있고 증거 다 있고 그러면은 그게 뭐가 믿는 거냐. 되게 그 말에 제가 설득이 됐어요. 아, 믿는다라는 거는 그게 아니구나. 그리고 여주인공이 한마디 더 보탭니다. 믿어주는 게 그냥 믿어주는 거지. 응? 그게 뭐가 믿는 거는 믿는 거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믿는다라는 거는요, 그 존재를 믿어주는 것 같아요. 나에게 이러이러한 사건들이 있었으니 이 사건들을 통해서 나를 믿어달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믿어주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게요. 이건 제 이야기인데 오늘 말씀 설교 제목이 역시 하나님은 없어 이거든요. 전도사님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에 가려고 했어요. 카투사라는 그 모병 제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미군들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영어를 조금 좋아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다른 공부는 잘 못했고 영어는 조금 좋아했어요. 영어를 더 배우고 싶었고 또 왠지 그 미군 하면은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카투사 그 미군 부대 그런 맛있는 그 미국 음식들도 맨날 먹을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영어 공부도 해서 지원을 했어요. 그 당시에 떠도는 이야기가 이거는 카투사는 이제 뽑기로 하는 거예요. 추첨식으로 하는 거여서 뭐 정말 신의 아들만 갈 수 있다. 이런 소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전 그 당시에 이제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있었으니까 좀 오락가락 했었어요. 사실은 믿었다 안 믿었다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괜히 이제 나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 카투사에 나를 뽑아주시겠지 그런 기대가 있었어요. 왜냐면 앞으로 내가 영어를 더 잘하고 싶고 이것만큼 정말 좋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웬걸 뭐 안 됐어요. 떨어지고 나서 이제 굉장히 크게 낙담을 하고 아 역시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한동안 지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뭘 믿은 거예요? 사건을 믿겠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이러이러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면 하나님을 믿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 존재를 믿어라 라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사도신경에서는 이것을 잘 표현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존재를 믿는다라는 뜻이에요. 믿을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거든요. 사람은 믿어야 할 존재는 아니고요. 사랑해야 될 존재예요. 우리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믿었다가는 아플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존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믿지 못한다 이러면 좀 나쁜 뉘앙스로 들리죠. 그런데요, 사람을 믿지 않고 스스로를 이렇게 가둬버린다면, 그러니까 사람을 믿지 못해서 사람을 대하는 그 관계 가운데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옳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요, 우리가 사람을 믿지는 않지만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옳은 일이에요.
사람의 존재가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믿고, 다시 말해서 사람의 존재가 완전하지 않다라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가정 안에서 또 친구들끼리도 이 불완전한 존재를 믿었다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또 힘든 일들을 겪을 수 있지만요. 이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다. 하나님만이 믿음의 대상이시고 사람은 사랑해야 될 존재이다. 이 한 문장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도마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믿을 수 있는 존재인 것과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닌 것을, 또한 하나님을 믿을 때 사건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하나님을 통한 사건을 믿는 사람이라기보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사람들, 그리하여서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이고 사람은 사랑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잘 살아봅시다. 날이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이렇게 옷을 여러 겹 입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감기 걸리지 말고, 우리 또 만납시다.